얼마 전 면도기 구매한 사람인데요. 면도기를 구매하면 여분 면도날 16개를 추가로 동봉해 준다고 적혀 있는데 안 왔어요. 상품 누락된 것 같은데 다시 보내주세요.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 문의해 주신 내용을 확인하였고 누락된 상품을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불편을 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면도날이 왔는데 좀 이상해요. 전에 문의한 사람인데요. 보내주신 면도날이랑 제가 구매한 제품이랑 호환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안 맞는 홈에 끼워보려다 시간 낭비만 했네요. 날도 전동 면도기에 쓰는 것 치고는 너무 날카로워서 손을 대기만 했는데도 베었어요. 이상한 중금속을 쓰는지 제 피가 다차 칼날 색깔도 빨갛게 변하고 하여튼 진짜 짜증나네요. 면도날 새로 보내주세요. 환불해 주시던가요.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 질문을 확인한 결과 다른 고객에게 전달되어야 할 상품이 잘못 발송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상하게 들릴 것임을 알지만 잘못 발송된 칼날을 아직 가지고 계시다면 위험하오니 하나도 빠짐없이 아래 주소로 반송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때 빨간 민들레를 드리지 못해 죄송해요 라는 메모를 반드시 포장에 동봉하여 주십시오. 번거로우시겠지만 부탁드립니다. 사과의 의미로 택배비를 포함하여 지불하신 금액은 전부 돌려드리겠습니다. 다만 7일 이내에 반드시 반송해 주십시오.
뭐 이딴 회사가 다 있냐? 지들이 잘못 보낸 걸 나보고 반송해라 말아야. 게다가 그냥 부탁하는 것도 아니고 이상한 메모를 쓰라 하지 않나. 7일 이내 보내라는 건 뭐냐? 너희가 상전이냐? 내가 7일 안에 안 보내면 어쩔 건데? 고소라도 할 거야? 시간 낭비, 돈 낭비, 감정 낭비. 진짜 최악이다. 기분게 더러워서 너희 거 그냥 쓰레기통에 갖다 버렸다. 하여튼 조쏘기업 새끼들 물건은 쓰는 게 아니야. 캬, 퇴.
안녕하세요, 고객님. 문의하신 내용 잘 읽어보았고 충분히 화가 나실 상황임을 이해합니다. 하지만 부탁드립니다. 그 면도날만큼은 전부 반송하여 주십시오. 이미 버리셨다면 어떤 식으로든 수습하여 7일 이내 반송해 주십시오. 이는 고객님의 안전을 위한 것임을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더 늦기 전에 반송하여 주십시오.
난 책임 없으니 너희 알아서 하세요. 어차피 아파트 쓰레기통에 갖다 버렸어요. 쓰레기차가 이미 수거해서 지금쯤 매립지에 있겠네요. 그렇게 귀한 물건이면 관리를 잘 하시던가요. 니네가 뭐라 씨부리던 이제 관심 없으니 답변하지 마시고요. 부디 사업 번창하시길 바랍니다.
이 글을 보실지는 모르겠습니다. 보시길 바라며 알립니다.
앞으로 한 달간 쇠붙이를 얼굴 근처에 가져다 대지 마십시오. 7일째가 되는 7월 15일에는 집 밖으로 단 한 발짝도 나가지 마십시오. 특히 7월 15일 하루 동안은 거울을 포함하여 남성의 얼굴을 보아서는 안 됩니다. 부디 이 답변을 보시고 유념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이 개새끼들아, 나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 면도하다가 얼굴 베인 걸로 응급실 실려가서 죽다 살아나서 혹시나 하고 확인해보니 저런 글 적혀있네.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건데 나한테 무슨 짓을 한 거냐고 개새끼들아.
안녕하세요, 고객님. 지금이라도 정신을 차리셔서 정말 다행입니다. 7월 15일이 되기 전에 집이던 1인실이던 혼자만 있는 공간에 계셔야 합니다. 거울을 포함한 남성의 얼굴을 보면 안 된다는 내용도 잊지 마십시오. 아직 병원이시라면 빨리 퇴원하시고 집으로 돌아가세요.
지금 퇴원하고 집에 왔는데 어떻게 하면 됩니까? 그냥 문 잠그고 집에 있으면 됩니까? 하루 동안 집에 있고 남자 얼굴 안 보면 되는 거 맞지요?
잘하셨습니다. 저희 말을 믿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거울 본 건 아니고 밖이 어두워서 유리에 얼굴이 비쳤는데 이 정도는 괜찮습니까? 비치긴 비쳤는데 얼굴은 잘 안 보였거든요. 괜찮은 거지요?
절대 안 됩니다. 빨리 커튼을 닫으세요. 확인하셨다면 답변 부탁드립니다.
좋은 제품 감사합니다. 좋은 제품 감사합니다.
빨간 민들레를 드리지 못해 죄송해요.